안녕하세요. 오늘은 목걸이를 한번 떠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긴 목줄에다가 예쁜 꽃으로 페넌트를 만들어서 이렇게 달아보았어요. 자, 그럼 먼저 목줄을 한번 떠볼게요. 목줄을 떠시려면, 자, 코바늘, 자, 실 굵기는 우리 여러분들이 원하는 실 굵기로 하시면 돼요. 이거보다 더 가는 실로 하셔도 되고 조금 더 굵은 실로 하셔도 되고, 겨울철 같으면 조금 더 굵은 실로 하시면 될 것 같고, 여름철이니까 요보다 가는 실로 해도 이렇게, 이건 요보다 가는 실이거든요. 이렇게 멋스럽게 이렇게 뜨시면 돼요. 요 굵기예요, 요거는. 자, 그러면 먼저 사슬뜨기 8코를 만드세요. 자, 사슬뜨기 8코를 만들어서, 자, 긴뜨기로 여기 첫 코에다가 이렇게 해서 한번 떠주세요. 이렇게 한번 떠주신 다음에, 자, 사슬뜨기 3번을 합니다. 사슬뜨기 3번을 해서, 자, 돌려서 여기 사슬뜨기 처음에 했던데 하나, 둘, 세 번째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 세 번째에 넣어서 긴뜨기 2번, 사슬뜨기 1번, 긴뜨기 2번. 자, 같은 곳에다가 긴뜨기 2번, 사슬뜨기 1번, 긴뜨기 2번 이렇게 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사슬뜨기 3번을 하세요. 자, 3번을 해서 돌려서 여기 아까 사슬뜨기 1번 했는데 있죠? 여기에다가 긴뜨기 2번, 긴뜨기 2번, 사슬뜨기 1번, 긴뜨기 2번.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러니까 여기 긴뜨기 2번, 사슬뜨기 1번, 긴뜨기 2번 이렇게 해서 사슬뜨기 또 3번 올리세요. 3번 올려서 돌려서 거기 또 구멍에다가 이렇게 긴뜨기 2번, 사슬뜨기 1번, 긴뜨기 2번. 자, 이렇게 해서 사슬뜨기 3번 이렇게 올려서 계속 이렇게 계속 또 올라가면 돼요. 이렇게 계속 뜨셔가지고 요걸 한 이걸 얼만큼 뜨시냐면 원하시는 만큼 뜨시면 돼요. 근데 요거는 한 60cm 정도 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요렇게 짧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목에 케이프처럼 이렇게 하셔도 되고, 조금 멋스럽게 하시려면 조금 이렇게 길게 길게 뜨셔가지고 아까 그런 방법으로 여기에 긴뜨기 두 번, 사슬 한 번, 긴뜨기 두 번 이렇게 계속 이만큼 길게 했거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에서 자, 여기서 마지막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사슬뜨기 4번을 하세요. 4번을 해서 첫 코에다가 이렇게 빼뜨기 하세요. 빼뜨기 해서 자, 하나, 둘, 셋 올려주고 여기 긴뜨기를 여기다가 요 구멍에다가 긴뜨기를 13코 13개 정도 떠주세요. 여기다 긴뜨기를. 자, 13개 정도 했어요. 자, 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빼기, 이게 무슨 역할을 할 것 같으면은 여기 나중에 여기 이렇게 넣어서 단추 구실을 하는 거죠. 이렇게 연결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펜던트를 떠볼게요. 자, 펜던트는 여기 약간 아이보리색으로 한번 떠보겠습니다. 꽃을 뜰 건데요. 자, 이것도 사슬 뜨기 할 때처럼 이렇게 돌려서 한번 떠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 여기다가 짧은 뜨기를 11코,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10번. 자, 11번을 떴습니다. 뜨고 요 밑에 줄을 당겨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마무리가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첫 코에다가 자, 빼뜨기를 한 다음에 한 코 올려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 긴뜨기로 여기 다음 코에다가 긴뜨기를 5번 떠주세요.
자, 그 다음에 5번 뜬 다음에 그 다음 칸에다가 짧은뜨기 이렇게 하세요. 짧은뜨기 하신 다음에 또 그대로 여기 더 그 다음 코에다가 긴뜨기를 5코 떠주세요. 한 코 안에다가 5번 뜨는 거예요. 자, 5번 떴죠? 그 다음에 또 다음 코에다가 이렇게 떠주시고 또 5번을 긴뜨기 5번을 한 코에다가 떠주세요. 자, 그러면 예쁜 꽃이 될 거예요. 자, 5번 뜨고 여기다가 한 코 넣고 짧은뜨기 하고 그 다음에도 또 긴뜨기 5코, 2번, 3번, 4번, 5번 뜨시고 여기 짧은뜨기 한번 뜨시고, 자, 11코를 하니까 아까 여기 처음에 11코를 했잖아요. 그러면 꽃잎이 5개 생겨요. 이렇게 하셨으면 여기 또, 자, 긴뜨기 5코를 뜨신 다음에, 자, 짧은뜨기 그 다음 코에다가 짧은뜨기 하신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뒤에 있잖아요. 이렇게 뒤로 돌리셔 가지고 이 꽃잎 있죠. 그 다음 꽃잎 거기에다가 적당히 코를 짧은뜨기 한번 해주세요. 짧은뜨기 한번 해주시고, 그리고 사슬뜨기 3번 해주세요. 3번 해주셔서 그 다음 꽃잎 뒷면에다가 또 코를 걸어서, 네, 짧은뜨기 한번 해주시고, 또 세 코를 해서 그 다음 코에 또 짧은뜨기 한번 해주시고, 자, 이렇게 돌아가면서 세 코씩 사슬뜨기 세 코씩 떠서 돌아가면서 이렇게 꽃잎 뒤쪽에다가, 예, 짧은뜨기를 해서 이렇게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자, 여기 마지막에 여기 돌아왔죠? 한 바퀴 돌았죠? 이렇게 한 바퀴 뺑 돌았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여기 빼뜨기 한번 해주시고 사슬 한번 올리시고, 여기 요 코에는 짧은, 아니 긴뜨기를 이렇게 바로 긴뜨기를 7코를 떠주세요.
자, 7코를 뜨시고 그 다음 여기 부분에 짧은뜨기 한번 떠주시고 또 7코를 떠주세요. 긴뜨기, 이렇게 긴뜨기로 자, 7코를 떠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짧은뜨기 해주시고 자, 이렇게. 자, 그럼 꽃이 이렇게 예쁘게 완성이 돼 가고 있죠. 네, 자, 여기 두 번만 더 하면 되겠네요. 짧은뜨기 하시고 여기다가 긴뜨기를 7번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짧은뜨기 빼뜨기 하세요. 마지막에는 빼뜨기 하셔가지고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세요. 자, 여기 끊고 마무리를 이렇게 해주세요. 자, 그러면 아까 여기 요 부분에다가 여기 달아줄 거예요. 여기. 자, 이 부분에다가 요거 실을 당겨서 이렇게 펜던트를 이렇게 달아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번 여기 걸어서 당겨 주시면 이제 여기 실이 단단하게 될 거잖아, 그죠? 자, 이렇게 단단하게 당겨 주시고 이 부분은 뒷부분으로 가서 깔끔하게 뒤처리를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뒷부분에서 이렇게 뒤처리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여기에다가 우리 여러분 여기다가 이렇게 구슬이 있으시면 구슬 장식해 주시면 더 이쁘겠죠? 자, 그러면은 바늘로 자, 구슬을 끼워 보겠습니다. 잘 안 들어. 됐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 뒷부분에 이렇게 묶어 주시면 돼요. 묶어 주시고, 이런 실은 이렇게 여기 넣어서 뒤처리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네, 이렇게 빼서 뒤처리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이 부분에 여기 아까 구멍이 있었죠? 여기다가 이렇게 끼우시면 돼요. 이 부분. 자, 이렇게 끼우니까 자, 예쁜 목걸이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목걸이를 색상도 여러분이 선택하셔서 여러 가지 색상으로 하시면 좋아요. 원하시는 색깔 옷에 맞춰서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자, 예쁘죠? 자, 여러분 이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